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1월 20일 벌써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아침 6시 55분이고요. 오늘은 여기 밑에 아이들 살짝 보여드리고 이제 일찍 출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오전 근무만 하고 오후에는 일찍 퇴근을 합니다. 오후부터 이제 연휴 저희는 시작이고요. 자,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고, 자, 이렇게 한번 저희 아이들 한번 살짝 보여드리고 출근하겠습니다. 여기 페리도트가 요 위로, 요 밑에다 내려놓고 나서 지난번에 많이 추웠을 때 잎장을 좀 떨궜잖아요. 그 뒤로 여기 밑에다 내려놓고 나서 자리 잘 잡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건강한 상태예요. 물은 조금 빠졌지만 그래도 건강하게 잘 있어주는 페리도트, 밑에 아가들도 이렇게 잘 크고 있답니다. 이렇게 살짝 한번 보여드리고, 얘는 을려심, 동해에서 데려온 을려심도 이렇게 요 밑에서 잘 크고 있고요. 얘는 얘 이름이 저기 데비철아. 데비철아도 이렇게 요 자리에서 잘 자리 잡아주고 있어요. 그리고 코노하고 리토비 아이들도 요 밑에 칸에서 잘 있어주고 있고요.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수자나애가 꽃이 상황이 어떤지 좀 한번 볼까요? 자, 수자나의 꽃 아직 활짝 피지는 않았고요. 현재 꽃 봉우리가 이렇게 올라와 있는 상태예요. 수자나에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수자나애가 이렇게 잔잔하니 예쁘잖아요. 예쁘게 잘 성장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거 모건뷰티도 <laughs> 잎장은 조금 지저분하지만 그래도 묵은 티가 좀 나죠. 1년 다 돼간다고 이렇게 꽃대도 다시 또 올려주고 있고요. 이제 얘도 모건뷰티 꽃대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세 개가 나오고 있어요. 여기까지. 모건뷰티 이렇게 그 밑에서 잘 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저거 이름이 뭐더라? 아, 루비틴트. 루비틴트가 또 생각이 안 났습니다. <laughs> 요즘에 영상 찍다 보면 이런 일이 가끔 자주 발생합니다. <clears throat> 사각꽃 군생아가들도 요 밑에다 내려놓고서 잘 자리 잡아가고 있고요. 펄본베르크금 얘는 분갈이 해주고서 자리를 어느 정도 잡아가는 것 같아요. 아이고 예뻐요 예뻐. 펄본베르크금 이렇게 예쁜 아가 자리 잡아가고 있고, 여기 러블리로즈 이 아이들 저면관수 해주고 나서 잎장이 조금 그래도 통통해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 꼬맹이 몽블랑 좀 보세요. <laughs> 요 미소 얼굴 화분 여기에 이렇게 잘 있어주고 있는 몽블랑 이렇게 귀엽죠? 예쁘죠? <laughs> 요 밑에서도 이렇게 살짝 물들었어요. 묵은둥이 아이들이라 물이 빠지지는 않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릴게. 자, 일로 와봐. 예, 안젤라. 안젤라도 이런 모습이에요. 아, 귀엽죠, 귀엽죠, 귀엽죠. 안젤라 이렇게 몸은 약간 한쪽으로 삐뚤어지긴 했어도 그래도 이렇게 예쁜 안젤라도 보여드리고, 자, 이제 여기 저기 위에 있다가 내려온 아가들이에요. 자리 뺏겼어요. 자리 뺏기고 아리엘이 다 젖어가지고 현재는 이런 모습 이렇게밖에 안 남았어요. 목대는 굵어졌는데 이렇게 아리엘, 아우 초점이 안 맞네. 아리엘이고 얘는 케라리언, 얘는 찰스톤. 이 아이들 저 위에서 밑으로 쫓겨났어요. 쫓겨났고 얘도 아리엘, 얘 아리엘하고 원종 엘리자베스. 그 맨 위에 카드에 분갈이한 아이도 올려놓느라고 이쪽으로 쫓겨났답니다. 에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도테랑 그래도 좀 큰 것 같은가요? 이 아이들. 얘가 한 몸인데 빨간 포트에 있던 아이였어요. 얘도 1년 넘어가는 것 같아요. 도테랑이에요. 둘, 넷, 여섯, 육두. 육두 도테랑. 예쁘죠? <laughs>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어요. 도테랑이. 이렇게 살짝 보여드리고, 얘는 플로리디티. 얘도 저 위에 있다가 내려오면 나가고, 크리스피 뷰티. 요 아이도 제가 하나 데려와서 이렇게 분갈이 해줬어요. 크리스피 뷰티 저도 하나 품었답니다. 요즘에 가격이 많이 내렸어요. 많이 내렸고, 그리고 이제 여기 얘는 도테랑이고 얘는 핑크팁스고 얘는 멕시칸 스노우볼이에요. 조그만 화분, 저기 콩분은 아니죠. 그래도 저쪽에 화분에 있던 아이들 위에 맨 선반 위에 있던 아이들 자리만 차지해서 이렇게 다 사이즈가 거의 비슷비슷하잖아요. 그래서 <laughs> 세 개를 합식해 갖고 이렇게 <laughs> 하나 화분으로 만들었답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리고, 얘는 수연하고 화이트 스노우, 그 아이들 콩분에 있던 아이들도 이렇게 두 개를 하나로 합해 갖고 화분 하나로 줄여주고요. 여기 레드탄도 분갈이를 다시 해줬어요. 얘도 화분이 조금 커가지고 얘도 이제 레드탄, 요 아이도 이제 분갈이를 다시 한번 해준 상태예요 지금. 그리고 헤라는 그대로 있고요. 골든글로우도 분갈이를 한번 해줬어요. 분갈이를 해준 상태고, 나나 후쿠미니 아가들도 이렇게 분갈이 해준 상태로 잘 있고, 요 두 아이들은 어젠가 영상에 제가 보여드린 것 같고요. 자, 얘는 키르이네야. 자, 키르이네야.
거기 밑에서도 이렇게 예뻐지고 있답니다. 예뻐지고 있는 아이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얘 클라우쿰 HY 이 아이도 분갈이를 다시 해줬어요. 약간의 롱분 스타일의 이렇게 빈 화분이 있어가지고 여기에다가 클라우쿰 HY 분갈이 지금 현재 해줬어요. 요 콩분 아이들 요 아이들 분갈이 해주면서 그 내려온 아이들 다시 다 해줬어요. 이렇게 한번 저희 아이들 펄본베르크금 살짝 콩 엔딩으로 해서 오늘은 짧은 영상으로 해갖고 이렇게 아침 영상 모닝 눈맞춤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자, 즐거운 하루 되시고 행복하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날씨가 바람이 많이 불어요. 의외로 아침 날씨가 0도기는 한, 기온은 0도기는 한데 그래도 바람이 많이 불어서 체감 온도가 좀 추운 것 같아요. 따뜻하게 따뜻하게 옷 입고 외출하세요. 자, 지민의 옥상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